안녕하세요.
TV에서 보시던, 아, 유튜브에서 보시던.
<laughs> 맞아요. 안 그래도 방금 또 아시는 분 와서 금방 왔다 갔는데, 네, 명함 한 장 드려요.
우와.
기념이에요.
어이.
네. <laughs> 왜 이렇게 저 딱 갈라니까 오셨어요.
자주 보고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방금은 CBR 또 125 타고 오셨던데.
네. 아,
정말요? 요즘 쿼터급 뭐 R3으로 정해져 있어서 재미없지 뭐. 요즘에 고민할 그거 없이 R3 아니면 MT-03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요즘에 재미없어.
네.
뭐 고르고 이런 맛이 없지.
네. 다 뭐.
네. 색깔이 파란색이냐 검정색이냐 그것만 <laughs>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제.
오늘 명함 꼭 가서 자랑하려고요. <laughs> 유튜브 스타로 만났다고.
<laughs> 네, 화면에 실어드릴게요. 포항 맥시멈 클럽.
네, 맥시멈.
<laughs> 살살 타십시오. 도장 제 거에다 찍어줘야 됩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좀 오래간만에 타는데요. 재밌고요. 네, 여전히 재밌고요. 제 바이크 좋고요. 예. 그래서 뭘 떠들어 볼까, 또 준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제 역량이 안 돼가지고 못했던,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체인 방식의 rear wheel drive, 아니면 벨트 드라이브, 아니면 샤프트 드라이브. 과연 이 세 개가 도대체 무엇이 다른가? 도대체 무엇이 다를까? 뭐가 뭐 체인이 뭐가 좋다 하는 것 같고, 뭐가 또 뭐는 뭐가 좋다 하는 것 같지만 정확히 잘 모른단 말이지. 나도 그래서 잘 몰라가지고 내가 아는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외국에 거의 또 모든 유튜브를 또 다 털어가지고 그거를 거의 뭐 그냥 해석하듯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목소리로. 거기다 뭐 간혹가다 저의 의견이 당연히 들어가겠죠. 제가 말하는 거니까. 그것이 무엇이냐면, 일단 체인 방식. 우리가 거의 모든 바이크가 거의 대부분이 체인 방식이지. 이걸 뭐 더 이상 말 안 해도 되겠지. 자전거처럼, 우리 잘 모르시면 자전거처럼 이런 체인 방식인데, 그 모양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. 하지만 그게 이제 가장 제작하기도 가장 쉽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작하기도 쉽고 뭐 제작 단가도 낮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엔진에서 리어 휠로 주는 동력 손실률이 3%랍니다. 3%. 한 자릿수에 애지간하면 다 떨어진대요. 그 정도 수에. 그냥 거의 엔진의 힘을 다 GS네. 다 엔진의 힘을 다 갖다 주는 거지. 체인은. 그래가지고 전혀 그게 없대요. 근데 이제 거기서 그렇게 말하고 또 그 사람들이 또 뭐라 그러냐면 가끔씩 체인이 씹힐 때가 있대. 최악의 경우, 체인의 최악의 경우는 가끔씩 체인이 씹힐 때가 있다 이거지. 뭐 소기어든 대기어든 쪽에서 그렇게 씹히면 이거는 뒷바퀴가 흐르지 않고 이제 바로 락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굉장히 적은 확률로 정비를 안 한다거나 그러면 뭐 그렇게 되겠죠. 뭐 그렇다는데 뭐 그거 말고는 보통 우리 쓰이는, 어이구 어이구 왜 이렇게 빨리 가셔, 쓰이는 그런 방식. 하지만 그것도 이제 단점은 저 뒷바퀴에 바로 3%만 손실하고 바로 보내주지만, 그래서 왜 대부분 고출력 스포츠 바이크는 전부 다 체인입니다. 그건 확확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물론 뭐 크루저 바이크도 체인이 있지만서도, 하지만 이제 그게 단점이 매일 갔다 오고 나서 어디든 운행하고 나면 lube를 계속 쳐줘야 됩니다. lube를 안 쳐주면 뭐 결국에는 체인이 이제 지 역할을 못하는 거지. 손실률이 계속 나오는 거지. 계속 쳐줘야 되고, 그리고 그 체인 청소도 계속 해줘야 된단 말이지. 그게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물 뿌리고 다시 오일 뿌려가지고 그 묻은 흙 덩이를 녹이고, 그게 보통 아니에요. 예, 보통 일 아닙니다. 그리고 체인도 교체를 해야 돼. 굉장히 단기간 내에 교체를 해야 돼. 또 줄이면은 체인을 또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땡기면, 뒷바퀴를 땡기면 그것도 밸런스 봐줘야 되고, 이렇게 거의 내가 보기에 체인은 지가 좀 오토바이 좀 그쪽에서 좀 만질 줄 알아야 돼. 체인 하려면 지가 항상 그렇게 베스트인 상태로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다. 그리고 대소기어 체인 바꿀 때 대소기어도 바꾸는데 그 기어가 물리는 곳에 자꾸 마모가 일어나니까 그런 거 보면은 결코 제작 단가는 낮겠지만 결코 유지비가 내가 보니까 40만 원 정도는 줘야 체인하고 대소기어를 바꾸던, 체인 한 번 갈 때, 체인 두 번 갈 때 대소기어 한 번씩 바꾸는 것 같아요. 막 땡기니까. 그런 거 보면은 그렇게 유지비가 또 엄청나게 저렴하고 그런 건 아니다. 오히려 장점은 유지비보다 파워 로스가 적다. 로스가 3%면 뭐 거의 그 엔진 갖다 때리는 거니까 뭐 거의. 그 벨트 드라이브는 내가 유일하게 타본 적이 없죠, 벨트 드라이브는. 그래, 그 사람의 해석을 제가 맡기자면 벨트는 마일리지는 체인보다 길답니다. 마일리지 뭐 여러분들 통상 알고 있는 것이다시피 마일리지는 통상 길어, 체인보다. 대신에 대소기어 교환할 필요가 없죠, 체인이니까. 아, 저 벨트니까. 대소기어 교환할 필요가 없는 대신 벨트가 굉장히 고가랍니다. 체인보다 벨트가 굉장히 고가라 가지고 더 오래 가야 되는 건 당연지사고, 그게 또 그렇게 비싼 만큼의 마일리지를 보증하지 못한대요. 체인하고 비슷한 거라고 봐. 그리고 많이 달아나가니까 그것도 체인 마냥 이제 다 달아나가게 되면은 찰찰찰 소리가 난더라고요. 터벅터벅터벅. 그리고 그건 동력 손실률이 한 10%가 조금 넘는, 뭐 벨트는 한 그 정도래요. 벨트는 그 정도고, 그리고 그 뭐였지? 벨트가 또 벨트 왜 체인이 씹힌다면 벨트는 끊어지는 거지. 최악의 경우 끊어지는 거지. 체인이 최악의 경우 씹힌다면, 씹혀서 뒷바퀴 락이 걸린다면, 벨트의 경우는 벨트가 끊어져 가지고 갑자기 리어 휠이 프리가 되는 거지. 뭐가 더 위험할지 모르겠으나 뭐 아무튼 그런 최악의 상황이 있다. 근데 뭐 그런 건 거의 다 안 일어나니까. 그리고 체인은 좀 찰찰찰 소리 나고 뭐 좀 이러면 바꾸면 되는데, 벨트는 약간 그 전조 증상이 약간 없대. 벨트는 탁 하고 끊어지나 봐. 거기서 얘기하기로는 전조 증상이 약간 없는 편이다, 체인보다는. 대신 벨트가 이제 동력 손실률이 그래도 조금 높지만 이 안락함이 있잖아요. 편안함? 확확 나가지도 않고. 그 내가 모르겠어. 나는 벨트보다는 내 개인적으로는 벨트나 체인이나 유지비는 비슷할 것 같아. 대소기어까지 포함해버리면 유지비는 비슷하지 않나. 그래서 뭐 둘 다 뭐 대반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결국 그냥 다 체인 타는 거겠지. 벨트를 굳이 선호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, 뭘 선호한다 하면 샤프트 방식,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샤프트 방식, 이런 샤프트 방식이 있는데, 샤프트 방식은 최고 중요한 게 단점부터 말하자면 동력 손실률이 30%가 넘는, 30% 정도로 했던가, 30% 약간 넘는, 뭐 그 정도랍니다. 그러니까 사실 엔진 파워가 70%만 나는 쓰고 있는 거지. 그 이유는 이제 속에 뭐 기어도 달렸고, 뭐 여러분 뻔하게 뭐 쇠망댕이도 하나 달렸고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건데, 하고 또 단점이 또 있지. 뒤가 좀 무겁다. 이건 내가 단점인지 잘 모르겠는데, 뒤가 무거우면은 나 개인적으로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. 뒤가 좀 무거워가지고. 근데 뒤가 무거워가지고 뭐가 고통받느냐. 이 뒤에 서스가 그냥 일반 그냥 다른 구동 방식의 오토바이보다는 뒤 서스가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는데, 이게 굉장히 뭘 동력이 또 막 전달되는 와중에 서스도 막 잡아줘야, 그 샤프트에 이게 서스가 꽂혀 있거든. 오히려 더 많은 일을 한다. 다른 구동 방식보다 뒤 서스가 그렇다 하더라고요. 이게. 그래가지고 약간 뒤 서스는 좋은 걸 써야 돼. 결국엔 그래서 샤프트가 비싼 거야. 서스도 좀 좋은 게 들어가야 되고, 아무래도 밑에서 튀어오르는 구동되는 바퀴 축이 힘을 강하게 막 받으니까 아무래도 또 얘기가 듣고 보면 또 그래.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조금 서스가 조금 남달라야 된다. 같은 걸 쓰면은 빠가나기 십상이다. 그리고는 다 좋지 사실. 고장나면은 뭐 막 진짜 하기 힘들다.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샤프트에서 나는 오일이 새가지고 그 실을 바꿨잖아요. 실은 사실 2만원 밖에 안 합니다, 여러분. 실은 2만원 밖에 안 해요. 공임 4만원에 내가 안 해도. 뭐 그런데 샤프트 안에, 내가 그래서 샤프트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엄청 많이 알아봤거든. 샤프트 안에가 베어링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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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실링이야 사실. 이렇게 다 굉장히 복잡한 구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게 뭐 사람들 말하잖아요. 한번 뭐 애지간히 여기 눕히지 않는 한 고장이 안 나요. 베어링이 내가 보니까 베어링이 부서지지 않는 한, 그 베어링의 견고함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, 그 베어링이 이제 부서지면 속에서 이제 찰찰찰 소리가 나면 이제 그때 베어링만 바꾸는 뭐 그런 식인데, 그렇다고 해서 샤프트 자체가 고장이 난 건 아니에요. 그 베어링이 나간 거지. 그러니까 베어링의 향연이기 때문에. 근데 대신에 샤프트도 속에 꺾어가지고 기름칠은 한 번씩 해야 되는 뭐 그런 거는 있는 것 같던데, 내가 봐서 기름칠 좀 해야겠어. 이거는 좀 해야 돼. 바람 엄청 부네. 사실 우리가 바이크 선택할 때는 이런 것들이 사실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바이크는 다 좋아. 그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지만, 제가 다른 건 모르겠고 샤프트 드라이브는 한번 꼭 타보시라고. 약간 이질감은 있어. 처음에는 체인 타다가 타면, 요즘 건 어떤지 모르겠으나 이게 뒤 서스펜션이 굉장히 잘 하지 못하면, 이것도 약간 타다 보면은 뒤에 서스펜션이 팍 튀길 때 동력 전달의 이질감이 있어. 이거 처음 체인이 그 체인 전달감이 맞는 거라면 뒷바퀴가 막 요동친다, 막 비포장 갔다 막 다달다달 거린다 그러면 확실히 이게 바로 전달되는 힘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샤프트. 다른 거는 내가 해석한 거고, 이 샤프트 느낌은 내가 느낀 거야. 그래서 애지간한, 아유 씨, 하필 또 그걸 밟았네. 아, 이럴 때 말고 좀 넘실거리는 그 바닥일 때 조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기름이 진짜 연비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제가 요즘에 조금 RPM을 좀 많이 쓸 때는 뭐 6000, 지금 이게 RPM이 레드 존이 11,000, 11,000부터 시작해서 제가 6,000까지 쓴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, 이거 레이싱 하는 사람들 봐도, 이거 타고 서킷 가는 사람들 봐도 애지간히 저기 하지 않는 이상 절대 레드 존을 쓰지 않습니다. 이거 10까지 가면은 정말 끝까지 쓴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대부분 통상 길에서 타는 분들 보면 거의 7,000에서 다 끊겨. 7,000, 8,000 많이 써야. 대부분 6,000에서 놀아도 바이크가 굉장히 힘이 있기 때문에 그 고RPM에 그걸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이제 5,000, 5,000 그 정도 쓴단 말이지. 이제 그러니까 연비가요 7, 7이 뭐야? 많이 나와야 7. 많이 나와야 7입니다. 이 동네 바람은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? 미칠 듯이 부는 거야. 아, <laughs> 여기. 와, 나 진짜 엄청 많이 땡겼어. 와, 숨쉬까지. 와, 이 바이크 아주 그냥 뭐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도대체. 아주 끝도 없이 나가네. 와, 제발요. 엄청 빨라요.
와, 미친, 엄청 빨라. 와, 이거 오토바이 엄청 빠른 오토바이네 이거. 신호는 지켜야지. 신호는 지켜야지.